가슴에 부는 바람, 박춘규 시 일집에서 발췌했습니다.
그렇죠.
바람이 분다. 불어온다 바람이.
얘기 이제 쭉 하고
어디서 불어오는 바람인지 서늘한 바람이 가슴을 후빈다.
국민학생들을 저 서울
소리쳐 불러도 눈은 대답이 없고 그늘을 알 수 없는 바람이 가슴을 지나 심장을 눈물을 뿌리고 간다.
그래서 제가 저 소지 아니냐.
눈을 초점은 허공을 향하고 다른 후들 후들 중심 들었다.
흑산도의 그런
아, 바람, 바람, 이 바람.
정수 씨 얘기를
차라도 태풍이라도 몰아쳐라. 소리 없이 스며드는 영혼의 바람.
가사
심장의 부드러운 펌프질을 멈추고 흐느낀다. 서럽도록.
그렇죠.
바람아 멈추어라. 눈물이 보이지 않느냐.
그래가지고
가슴이 이토록 시리고 아픈데 무심한 세월을 어찌란 말이냐. 불어오는 바람을 막을 길 없는데 어찌란 말이냐. 어찌하란 말인가.
아니죠.
이 시는 제가 일집 제일 첫 장에 낸 시입니다.
건반이 타져.
누구나 허전한 빈 가슴에 불어오는 허전함을 느낄 때가 있겠지요.
타버린
저는 공직에 정년퇴직을 하고 혼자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이런 시를 썼는 것 같습니다.
그런 데서도 이제 그 그 건반이 있었거든요.
어쩌란 말이냐, 어쩌란 말이냐, 파도야 어쩌란 말이냐, 말없이 어쩌란 말이냐, 이런 문구가 생각이 나네요.
많이 하잖아요. 이제 세상이 복잡해.